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은 11월 11일 월요일 큐티아이 디모데전서 6장 12절 말씀, 믿음은 달리기 시합과 같아요 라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부르셨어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일을 열심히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주 특별한 선물을 주실 거래요. 그 선물은 바로 영원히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랍니다. 바울 아저씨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마치 달리기 시합과 같다고 얘기했어요. 자, 결승점을 향해서 쉬지 않고 달리는 경주처럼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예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는 거랑 같답니다. 자, 달리기 경주가 시작되었어요. 결승점에 무엇이 있는지 끝까지 달려가 보세요. 그림 중간중간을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키워나가는 달리기 시합 중에는 이렇게 그림처럼 어려움과 무서움과 유혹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것들을 이겨내고 계속 달리는 것이 중요해요. 알겠죠? 자, 한마음으로 기도해 볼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저도 끝까지 예수님이 주시는 선물을 향해서 달려갈게요. 우리가 주의 은혜로 믿음의 경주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